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교책판이야기입니다. 정재 유치명 선생은 퇴계 이황에서 대산 이상정을 거쳐 형성된 정통 퇴계학을 계승한 인물로 당시 영남 유림의 종장으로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정재 선생은 관직보다 경학, 성리학, 예학 등 다양한 분야의 정통에 학문적으로 큰 업적을 남겼으며 서원과 향교를 중심으로 한 강회를 통해 그 이름을 날렸습니다. 특히 철종 때인 천팔백오십오 년 사도세자 추존 만인소로 인해 유배까지 가게 되면서 그는 영남 유림에서 정치적인 위치를 확고하게 얻었습니다. 유치명 선생의 문집 책판 정재집에 수록된 영남 만인소입니다. 정재 선생은 천팔백오십오 년 사도세자 탄생 백이십 주년을 맞아 사도세자를 왕으로 추존하고 천칠백구십이 년 정조가 영남에게 가졌던 그 의리를 분명히 하라는 사도세자 추존 만인소를 올리는 데 참여했습니다. 하지만 관직에 있다는 이유로 전라도로 유배되는 고초를 겪었는데 이를 계기로 영남 전역에서 그의 문화에 입문하는 유생들이 많아지면서 문인록에 오른 제자 수만도 오백십 명에 달했습니다.
천팔백오십오 년 사도세자 추존 만인소로 인해서 전라도에 어, 유배를 다녀온 이후로 정치적으로 영남유림의 종장으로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이후 굉장히 많은 제자들이 합류하면서 이른바 정재학단이 형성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천팔백사십육 년 유치명은 고산정사와 천팔백오십육 년 호계서원에서 대규모 학술 모임을 여는 등 후학 양성에 힘썼습니다. 유치명의 학문을 이어받은 제자들인 서산 김흥락과 처감 김도화, 동림 유치호 등은 을미의병 때 의병활동을 펼쳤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동산 유인식, 해창 송기식, 석주 이상룡 등은 정재 선생 제자의 제자들로 애국 계몽운동과 독립운동을 펼치는 등 십구 세기 후반 위정척사 운동과 의병활동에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정재 유치명을 계승한 후학들은 외세, 외세의 침략에 대해서 주체의식을 강력히 가지고 투쟁을 하고, 또 그런 입장은 한말의 의병운동 그리고 일제하의 독립투쟁으로 전개되는데 그 이론적인 바탕을 확고히 만드는 계기가 됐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호를 정재로 한 유치명 선생은 만물이 적재적소에 있을 때 천하가 안정된다고 보고 자신이 거처하는 집도 정재라고 명명했습니다. 유치명은 자신의 집 정재와 정자 만우정을 중심으로 많은 제자를 길러냈으며 만년에 건립한 만우정은 천팔백칠십일 년 호계서원 회철 이후 안동 동부지역 유림의 구심점이 됐습니다. 정재 선생의 실천적인 삶에 대한 교육은 그 제자로 하여금 일제와 서양 열강의 침략에 나라를 지키기 위해 위정척사 운동과 의병활동으로 줄기차게 표출하는 원동력이 됐습니다.
유치명 선생의 정재학파 학문이 한말 영남 실천 유림의 출발점으로 인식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유교책판이야기 이호영입니다.